이번 시간에는 경매정보지 일 단락에서 나오는 단어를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매정보지 일 단락에서 나오는 단어가 뭐냐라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모아옥션 화면에 들어가면 이렇게 우리가 이제 물건 검색이 가능하거든요. 이제 여기서 이제 물건 하나 찾으셔가지고 물건 검색하시면서 종합 검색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종합 검색에 들어가면 이렇게 해서 뭐 경기도 이렇게 찾으시고, 이렇게 뭐 부천시 소사구 찾으셔가지고, 그리고 여기 이제 물건 용도가 쭉 내려가 보시면 뭐 아파트다, 아파트 클릭하시고, 그리고 쭉 내려가서 검색하기 나오면 어, 부천시 소사구에 나와 있는 경매 물건이, 아, 여기 경매 검색이 지금 없는 걸로 나오네요. 아파트 물건이 뜹니다. 그러면 경기도 말고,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우리가 좀 작업 중에 있어 가지고 그러는데, 이거 말고 아파트 말고 전체를 한번 볼까요? 전체를 보면 이렇게 나오죠. 어, 이렇게 나오면 여기 이제 아파트를 보면은, 아파트에 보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구분되어 있잖아요. 여기, 여기 이게, 이게 일 단락입니다. 이게 일 단락이고 이게 이 단락입니다. 이 단락도 설명할 겁니다. 이 단락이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쭉 내려가서 임차인 분석과 임차인 분석과 여기 보면은 등기부등본, 이게 삼 단락입니다. 그래서 일 단락, 이 단락, 삼 단락 그렇게 구분해 가지고 이제 지금 이 시간에는 이제 일 단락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단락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경매정보지 일 단락에 나오는 단어 볼게요. 전체 화면 아까 보셨죠? 전체 화면 일 단락, 이 단락, 삼 단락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일 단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락 위치를 보면 여기 보면 이제 이천십구 타경 뭐 이렇게 일팔오구이 하고 이렇게 다세대 이렇게 수원지방법원 수원 오 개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락에 나오는 단어 사건 번호 이천이십 타경 일이삼사오 이렇게 나오죠. 이천이십 타경 일이삼사오, 용도는 아파트, 집행법원은 어, 수원지방법원 경매 몇 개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 단락에 나온 단어입니다. 이천이십 타경 일이삼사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자, 이천이십 년은 이천이십이란 이 말은 연도를 얘기합니다.
아, 타경은 경매사건 부호를 얘기하거든요. 경매사건 부호. 이천이십 타경 그러면 아, 경매 나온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이, 삼, 사, 오는 그 해당되는 지방법원의 접수 번호를 얘기합니다. 그럼 이천이십 타경, 이천이십 타경 일, 이, 삼, 사, 오. 아, 이걸 보고 경매 사건이라고 합니다. 어디에서 볼 수 있을까요? 라고 하면 등기사항 증명서 각구에 보입니다. 등기사항 증명서. 그래서 이렇게 임의경매 개시결정 이렇게 하면서 임의경매 개시결정에서 이천십구 년 몇월 며칠 제몇 호에서 수원지방법원 임의경매 개시결정에서 이천십구 이렇게 타경 몇 호라고 나오죠. 아, 그래서 여러분이 등기사항 증명서 각구에서 임의경매 개시결정 이런 말이 나오면 이 집은 부동산은 경매가 나온다는 뜻이겠죠. 자, 그 다음에 물건번호 있는 사건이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사건 번호가 있고 물건 번호가 있어요. 사건 번호가 있고 물건 번호가 있는데, 자, 여기 보면은 이천십구 타경 일팔육구이 이건 물건 번호는 똑같잖아요. 물건 번호는 똑같죠. 그런데 여기는 물건번호 일 번이고 여기는 이 번이고 여기는 물건번호가 삼 번이잖아요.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걸 이제 물건번호 있는 사건이라고 합니다. 물건번호 있는 사건. 그래서 사건 번호는 하나지만 물건번호가 있는 사건도 있다라는 겁니다. 물건번호 이 번 내용을 볼까요? 이 번 내용 보니까 이천십구 타경 몇 호라고 하면서 쌍가로 예를 들어서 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다세대 수원지방법원 수원 오 개 이렇게 해서 소재지 나오고 몇 호 나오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이제 물건번호 이 번 물건이에요. 사건 번호에 이 사건 번호에 물건번호 이 번 물건을 얘기합니다. 그럼 물건번호 있는 것 입찰표 작성을 해보면 길 입찰표, 물건번호 입찰표 작성을 해보면 이천이십 타경 이렇게 몇 호 쓰고 여기에 물건번호를 쓰는 거예요. 이렇게 물건번호를. 물건번호 없는 거는 물건번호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물건번호 일 번을 응, 이 번을 응찰하려고 하는데 일 번을 쓴다니 그러면 안 되겠죠. 어, 그래서 길 입찰표에 물건번호를 이렇게 잘 쓰시기 바랍니다. 내가 뭐 일 번, 이 번, 삼 번을 다 사고 싶다. 그러면 물건번호 일 번 입찰표 다시 쓰고 새로 쓰고 보증금 봉투에다 입찰 봉투에다 다 따로따로 물건번호 이 번 응찰한다. 이 길 입찰표 물건번호 이 번 쓰고 보증금 봉투에다 입찰 봉투 다 따로따로. 물건번호 삼 번 쓴다. 그러면 길 입찰표에 물건번호 삼 번 보증금 봉투, 입찰 봉투 다 따로따로 응찰해야 돼요. 세 개 쓴다 해서 한 번에 넣으면 안 됩니다. 다 따로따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물건번호 있는 사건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물건번호를 적지 않은 경우는 어떨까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매각 물건이 여러 개인데 물건번호를 적지 아니한 경우는 개찰에서 못한다, 제외한다. 그래서 뒤에 뭐 다만 이런 말도 있는데 이건 내버려 두고 경매 처음 입문할 때는 원칙을 배우신 게 좋아요. 그래서 물건번호 있는 물건은 꼭 물건번호를 잘 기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물건번호 일 번을 살려고 하는데 이 번을 썼다든지 이 번을 살려고 하는데 일 번을 썼다든지 이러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없다? 있다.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잘 보셔야 되겠죠? 자, 사건 번호가 두 개 있는 것도 있거든요. 사건 번호가 이제 이렇게 사건 번호가 두 개 있는 거를 중복 사건이라고 합니다. 중복 사건. 그래서 앞에 이천이십사 경 일, 이, 삼, 사가 선행사건, 이천이십사 경 이, 삼, 사, 오가 번호가 빠른 게 선행사건, 늦은 게 후행사건. 그러면 경매는 뭘로 진행하느냐? 경매 입찰할 때 무슨 사건 번호로 내가 응찰해야 되느냐면 선행사건으로 경매를 진행하니까 선행사건 번호를 기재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제 선행사건이 취하, 이렇게 기각, 뭐 이렇게 됐다고 한다면 후행사건으로 경매를 진행하겠죠. 원칙이 선행사건으로 경매를 진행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제 법원 정보지에서 경매 물건 검색하실 때도 선행사건으로 검색하시고 응찰하실 때도 선행사건 번호를 기재하시기 바랍니다. 자, 용도를 볼게요. 어, 물건 용도, 물건 용도 전체, 뭐 다중선택, 이렇게 접기, 여기에 들어가면 물건 용도가 다 나오죠. 아까 한번 볼까요? 우리가 이제 모아옥션에서 봤던 게 하나 있죠. 모아옥션 화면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아파트를 본다라고 하면은, 아파트를 본다 하면은 쭉 들어가서 이런 화면이 나오죠. 그리고 다시 여기 들어가 보면 이제 우리가 모아에 들어가서 종합검색 들어가서 가지고 예를 들어서 여기 보니까 물건 용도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물건 용도라고, 물건 용도 전체에서 여기를 클릭하시면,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물건이 나옵니다. 내가 그러면 아파트 뭐 단독주택을 하고 싶다 그러면 단독주택 클릭하시고, 자, 또 아파트를 내가 클릭하고 싶다 하면은 아파트를 클릭하시고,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해가지고 물건을 찾을 수도 있다, 없다? 있다. 그 얘기죠. 경매를 잘한다는 것은 앞에도 얘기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경매를 잘한다는 것은 이런 거를 잘 다루는 겁니다. 뭐 한 달 정도만 하루에 한 세 시간씩 이렇게 다루시다 보면은 경매를 잘한다는 소리를 당연히 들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물건 찾으시고, 자, 그 다음에 예, 물건 이렇게 찾으시면 되고, 물건 용도별로 경매 전국 법원이 몇 개 있냐면 오십팔 개가 있습니다. 법원이 전국에 오십팔 개가 있거든요. 예, 이렇게 오십팔 개 법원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사 경 일이삼사는 사건 번호가 경매 사건이 있는데 그 사건은 전국에 몇 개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경 일이삼사는. 그렇죠. 수원지방법원일 수도 있고 울산지방법원일 수도 있고 대전지방법원일 수도 있고 전국에 오십팔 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여기 이제, 이제 전국이란 말은 일이라고 해가지고 서울중앙부터 시작해가지고 오십구 개, 제주도까지, 제주도까지 오십구 개 법원이 있습니다. 전국에 오십구 개 법원이. 그 다음에 법원 명칭을 써야 되겠죠? 입찰표에다가 수원지방법원 이렇게 법원 명칭을 꼭 쓰시기 바랍니다. 법원 명칭을 꼭 쓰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기간 입찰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입찰은 두 가지라거든요. 기일 입찰이 있고 기간 입찰이 있고. 그래서 여러분이 기간 입찰표는 꼭 기간 입찰표를 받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기일 입찰은 기간, 기일 입찰 하시라고. 요즘에 이제 기간 입찰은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기일 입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찰하는 방법이 기일 입찰이 있고 기간 입찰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제일 단계 일, 뭐, 구분. 그래서 모아옥션에 나와 있는 맨 상위 부분에 나와 있는 부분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이거 한 두 번, 세 번 정도 들으시면 위에 부분은 다 이렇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